자, 사자성어를 듣고 먼저 순망치한 보겠습니다. 입술 순, 망할 망, 이치 찰 한. 입술이 없어지면 이가 시리다 이런 뜻인데 그 해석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순망치한, 서로 의지하는 한쪽이 망하면 다른 한쪽도 따라 망하게 됨의 비유, 이렇게 나와 있겠습니다. 또는 서로 뭐랄까 떨어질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나타낼 때도 이제 순망치한 이렇게 쓴다 합니다. 그래, 예를 들자면은 그래, 입술하고 이는 그래 너무나 가깝게 붙어 있겠습니다. 이제 그래 어떤 큰 나라가 옛날에 있을 때 이제 주위에 뭐 다른 나라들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큰 나라가 이 나라를 이제 공격해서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데 길이 이제 요쪽 나라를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러 가지 뭐랄까 진귀한 보물 같은 걸 이제 이 왕한테 선물로 주면서 말하기를 저기 저 무도한 나라를 공격하려는데 잠깐 길을 빌려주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왕이 이제 그 선물 같은 거 받고서 좋아서 이제 길을 빌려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이제 강직한 신하가 이제 간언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의 목적은 이 나라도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도 멸망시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길을 빌리자는 핑계를 대고 있으니까 절대로 길을 빌려주시면 안 됩니다. 이 나라와 우리나라는 마치 입술과 이의 관계와 같아서 그래 이 나라가 망해보면은 우리도 망하게 됩니다. 그래 이렇게 이제 이런 비유를 들어주겠습니다. 그렇지만 왕은 그 말 듣지 않고 길을 빌려줍니다. 그러면 이 나라는 이 나라를 멸망시키고 마침내 이제 이 나라까지도 멸망시키고 말겠습니다. 자, 그래서 순망치한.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입술과 이가 있을 때 요게 이제 들어가서 다른 사자성어를 만드는 게 있답니다. 그게 이제 단순호치, 붉을 단, 입술순, 힐호, 그래 희게 빛나다 할 때, 빛날 힐호자 써가지고 그래서 단순호치, 붉은 입술과 흰 이. 그래서 미인을 비유할 때 이렇게 단순호치라고 쓴다 합니다. 자, 그러면은 순망치한은 됐고, 다음은 이제 고장난명 보겠습니다. 고장난명. 외로울 고 손바닥 장, 어려울 난, 그 다음에 울명. 그래, 외손뼉은 그래 울리기 어렵다. 그래서 혼자서는 일을 이루기 어렵다 할 때 이제 고장난명 쓴다 합니다. 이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장난명. 그래, 외손뼉은 울리기 어렵다. 즉 혼자서는 일을 이루지 못함의 비유. 또는 이제 이게 고장난명이 외손벽이 울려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말식에 이제 서로 두 사람이 막 싸울 때 한쪽이라도 참으면은 싸움이 안 일어나는데 둘이 똑같으니까 싸움이 일어난다, 이렇게도 이제 좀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뭐 그건 그렇고 주로 이제 그래 다른 사람이 그래 이제 도와주지 않으면은 일을 이루기, 그래 혼자서는 일을 이루기 어렵다 할 때 그래 주로 고장난명 쓰면 된답니다. 그래.
그래, 예를 들자면 이제 정부에서 이제 막 의욕적으로 어떤 정책을 시행하려고 하는데 국민이 막 이 정부를 믿지 않아서 따라주지 않는다면 이것도 고장난명이 될 수도 있고, 또 사장님이 이제 어떤 일을 막 이렇게 의욕적으로 추진하려고 하는데 또 사원들이 또 잘 따라주지 않으면 이것도 또 고장난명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외로울 고자가 들어가서 다른 사자성어를 이루는 게 이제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고군분투가 있겠습니다. 그래, 외로운 군대가 외따로 떨어져서 이제 막 힘겹게 싸울 때 이게 이제 고군분투 되겠습니다. 떨칠 분, 그 다음에 이제 싸움투 해가지고, 자, 고군분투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전에 있던 사전 보고서. 자, 수가 적고 후원이 없는 외로운 군대가 힘겨운 적과 용감하게 싸움, 또는 이제 적은 인원의 힘으로 힘든 일을 억척스레 해냄. 이게 이제 고군분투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이제 고성낙일도 있다 합니다. 고성낙일. 그래, 외따로 떨어진 성이 있고 고성이 있고, 그 다음 이제 해가 지고 있겠습니다. 그래, 지는 해, 낙일. 그래서 이제 고성낙일. 그래, 어떤 분은 해석을 이제 그래, 지는 해에 저기 멀리 보이는 그래, 외로운 성 해가지고 이제 얼마 남지 않는 그 쇠퇴해 가는 그런 것을 비유했다. 이렇게도 말씀하시고, 또 이제 어떤 분, 어떤 사전에서는 이렇게 또 나와 있겠습니다. 적군 속에 고립된 성과 지는 해. 그래서 이제 세력이 다하여 의지할 데 없는 처지의 비유. 이렇게 이제 그래, 고성낙일도 나왔습니다. 자, 하여튼 간에 그래, 고장난명. 그래, 여기서는 고장난명, 외손뼉이 울랴. 다시 한번 읽으면은, 그래, 손바닥 하나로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 즉, 혼자서는 일을 이루지 못한다의 비유. 또는 이제 가끔 맞서는 사람이 없으면 싸움이 되지 않음을 이루는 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래, 고생했습니다.